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츠벤츠 정세현 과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초보자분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을 몇 가지 유용한 정보들을 전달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벤츠를 타신다면 언젠가 한 번씩 필요한 내용들이 오니 오랫동안 벤츠만 타오신 시청자분들께서도 시간 내서 한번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베이스로 안내드릴 차량은 GLE 450 SUV 모델입니다. 작년 하반기 페리된 차량가 1억 3,400만 원짜리 준대형 SUV이고요. 영상 보시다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영상 시작에 앞서 목차를 먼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도난락, 키즈락 설정 방법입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혹시나 운행 중에 문이 열릴까봐 불안한데 그러한 걱정에서 해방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트렁크 키로 문 열기 그리고 높이 저장 방법입니다. 너무 높아서 문을 열기 힘들었는데 이 방법을 알면은 굉장히 편하겠죠. 세 번째로는 와이퍼 교체 시기 확인 방법입니다. 식별 방법을 알면 언제 갈아야 하는지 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타이어 공기압 초기화 방법입니다. 환절기에 항상 뜨는 공기압 체크 등 간단하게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스키스루 폴딩 방법입니다. 뒷좌석 6대4 폴딩이지만 4대2대4로도 가능한 건 알고 계셨나요? 마지막으로 뒷좌석 컵홀더 사용 방법입니다. 이렇게 총 7가지 내용 오늘 제가 안내 드릴 거고요. 자, 그럼 바로 차량에서 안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운전자들이 가끔씩 원거리에서 리모컨 키를 작동해 차량이 미처 잠기지 않는 틈을 노린 겁니다. 차량 문을 열어두고 잠시 한눈을 판 사이 물건을 절도해가는 범죄 역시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도난락과 키즈락 두 가지를 같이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같이 무서운 세상에 특히나 해외에서는 차량 절도범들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고, 물건만 훔쳐가면은 천만다행이지만 몰래 이 뒷좌석에 탑승해서 위협을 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도난락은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Keyless go로 문을 열거나 리모컨으로 이렇게 문을 열면 통상적으로 네 쪽이 모두 이렇게 열리는데요. 제가 도난락 기능을 실행을 시켜 놓는다면 문을 잠갔다가 다시 열었을 때 키는 갖고 있으면은 내 쪽에서 모두 열 수 있으니까 놔두고, 운전석에서는 문을 이렇게 열 수가 있지만 나머지 세 쪽에서는 문을 열 수가 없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차주가 문을 열고 타려고 할 때 다른 쪽에서 몰래 타거나 아니면은 차주가 내리고 정리하고 있는 사이에 문을 뒤에서 몰래 살짝 열어놨다가 차주가 문 잠그고 가면은 열려있는 문을 통해서 이제 절도를 하거나 그러한 행위가 철저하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세팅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차량 리모컨에 열림과 잠금 버튼을 두 개를 동시에 눌러주게 되시면은 리모컨 위쪽에 불빛이 5초 뒤에 이렇게 반짝반짝 두 번 반짝반짝 거립니다. 이렇게 한 번 실행했을 때는 도난락 기능이 실행이 되는 거고, 다시 한번 두 개를 5초 이상 눌러주셔서 불빛이 두 번 점등되면은 도난락 기능이 해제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도난락이 켜져 있는 상황에서 나머지 세 쪽도 여시려면은 리모컨을 한 번 눌러서 운전석을 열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열린 버튼을 누르면은 나머지 세 쪽도 여실 수가 있으십니다. 키즈락 같은 경우에는 비단 벤츠뿐만이 아닌 대부분의 모든 차량에 있는 물리적 버튼입니다. 유아가 뒷좌석에 탑승했을 때 손잡이를 열면 위험할 뿐더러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독일 차량들은 kidnapping 때문에 실내에서 문이 잠겨 있어도 두 번 열면은 문을 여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쉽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차량 문을 열었을 때 측면에 보시면은 키즈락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시면은 실내에서는 문을 잠가 놨든 문을 열어 놓든 안에서는 손잡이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 오직 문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바깥에서만 열 수 있죠. 두 번째 팁입니다. 트렁크 도어가 내 키보다 높이 올라가 있어서 닫기 버튼 누르기가 무척 힘든 경우가 있는데요. 항상 힘겹게 닫아야만 한다면은 트렁크에 짐을 넣고 빼기가 굉장히 짜증나시겠죠.
트렁크가 열리는 높이를 편안한 위치로 고정시켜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GLE처럼 SUV 모델들만 가능하며 구형 모델들 중에 전동 트렁크 기능이 없는 모델들은 기능 사용이 안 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트렁크 문을 열었다가 원하는 위치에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멈춰준 다음에 닫기 버튼을 꾹 눌러주고 계시면 이렇게 비품이 울리면서 이 위치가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닫았다가 다시 열더라도 아까 비품이 났었을 때 설정해준 높이가 디폴트 값이 되는 겁니다. 다시 원상복구 하시려면은 닫기 버튼을 다시 꾹 눌러주고 계시면 비품이 두 번 울리면서 닫았다가 다시 열었을 때 다시 원래의 높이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위치로 설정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는 모델들이라면 리모컨으로도 트렁크 문을 열고 닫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리모컨을 보셨을 때 트렁크 모양 버튼을 더블 클릭 두 번 딸깍딸깍 해주시면은 트렁크 문을 여실 수가 있으시고요. 완전히 열린 상태에서 다시 두 번 더블 클릭 하시면은 닫으실 수도 있으십니다. 또한 핸즈프리 액세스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라면은 차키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벤츠 로고 중심으로 바로 아래쪽에 발을 살짝 넣었다 뒤로 한 발짝 물러나 주시면은 열고 닫고 가능하십니다. 이 기능은 장을 보고 나서 트렁크에서 짐을 뺀 뒤에 손이 없는데 닫을 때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십니다. 핸즈프리 액세스 기능이 있고 없고는 트렁크 lid에 이 스티커가 붙어 있고 없고를 확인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러한 스티커가 붙어 있어야지만 핸즈프리 액세스로 트렁크 문을 발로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세 번째, 와이퍼는 언제 갈아야 하나? 보증기간 동안에는 소모품 부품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정기점검 받으러 들어가면 알아서 체크하고 알아서 갈아주니 신경 안 쓰셔도 되시겠지만, 정기점검 후 이제 내가 알아서 교체를 해야 되는 시기가 오면은 언제 갈아야 하나? 아니면 난 주기별로 교체하긴 하는데 마지막에 도대체 언제 갈았는지 잊어버리셨다. 그러한 분들은 순정 와이퍼 끝을 보시면 동그란 스티커가 달려 있습니다.
새로 교체한 와이퍼는 이 스티커가 검은색 또는 초록색인데 교체할 시기가 된 와이퍼는 스티커 색깔이 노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신차들은 배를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날씨나 바닷바람 때문에 스티커가 와이퍼 소모량과 상관없이 노란색인 경우가 있어서 신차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시지만, 차량을 몇 년간 운행하시다가 이제 직접 교체한 와이퍼의 교체 시기를 판단하실 때는 이 스티커를 보시고 노란색으로 변색되면 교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참고로 와이퍼는 사용 빈도에 따라서 개인차가 있겠지만 통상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면 적당하십니다. 다섯 번째로는 타이어 공기압입니다. 지금처럼 환절기 때 여름과 겨울 사이 온도가 변경될 때는 타이어 안에 있는 공기도 수축 또는 팽창이 되면서 기본값이 변경되어서 바람이 빠졌다고 인식하고 그로 인해서 TPMS 경고등이 뜰 때가 있는데요. 공기압 값을 리셋하여서 경고등을 간단히 없앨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건 지금 현재의 기압을 기준으로 설정하는 방법인데요. 스티어링 휠의 왼쪽 홈 버튼으로 계기판 홈으로 들어가서 OK 버튼을 슬라이딩해서 오른쪽 끝 서비스 항목으로 들어가신 뒤에 여기에서 OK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타이어 압력이라는 항목이 보이십니다. 여기에서 OK를 한 번 더 눌러주면 현재 타이어 압력 값을 새 기준값으로 적용할까요? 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여기서 예를 눌러주게 되시면 타이어 압력 모니터가 다시 시작됐다고 나오면서 현재 값을 디폴트로 저장하시는 방법입니다. 차량에 따른 적정 공기압 수치는 주유구 커버를 열어보시면은 안쪽에 적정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 스티커가 붙어 있사오니 주기적으로 한 번씩 타이어샵에 가서 공기압은 실제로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계절차와 온도차 외쪽으로 뜰 때도 간단히 리셋하여 없앨 수는 있지만 없앤 뒤에도 하루 이틀 근시일 내에 또 경고등이 뜬다면 그건 타이어에 실제로 실빵꾸로 어딘가에 바람이 샌다거나 실제로 타이어가 문제가 있는 경우이니 꼭 샵에 가서 점검을 받으시고 교체 및 수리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스키스루입니다. 뒷좌석 폴딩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GLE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측면에 좌우 버튼으로 조작 가능하시죠? 통상 6대4 비율로 접히지만 스키 또는 긴 물건만 적재 시에 양측으로 인원들을 탑승하면서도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하실 때는 2열 가운데 시트 위쪽에 이 버튼을 눌러서 가운데만도 폴딩이 가능합니다. 길쭉한 물건 적재뿐만이 아니라 운행 중에 트렁크에서 뭔가 물건을 꺼내야 하는 상황에서도 간단하게 사용 가능하시겠죠?
마지막으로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2열 가운데 팔걸이 부분의 컵홀더 기능입니다. 팔걸이를 앞으로 내리시면은 가운데 있는 부분을 한번 누르면은 스마트폰 거치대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운행 중에 이제 스마트폰을 거치해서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 부분을 중고차로 판매하실 때까지 컵홀더 기능이 숨어 있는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스마트폰 거치대를 완전히 닫지 마시고 한번 열으셨다가 반쯤만 닫은 상태에서 다시 누르시면은 짜잔, 숨어있던 컵홀더가 나오게 됩니다. 음료를 넣고 편안하게 드시면 되시겠죠? 오늘은 이렇게 저희 벤츠 차량 이용하시면서 꼭 필요하다고만 볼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알고 계신다면은 언젠가는 유용하게 사용하실 팁들 몇 가지 준비해 봤습니다. 요즘 들어 제가 팁들을 많이 업로드하는 것 같은데 보시는 분들 지겹지 않으시도록 다음번엔 차량 리뷰나 동네 한 바퀴 시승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난히 무더웠던 여름도 언제였냐는 듯 금세 지나가고 엊그저께 시작된 것 같은 24년도도 벌써 마지막 분기네요. 올 한해 이루고자 하셨던 것들 결실 맺어서 달콤한 수확하실 수 있는 마지막 한 분기 되시길 바라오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조만간 다가올 25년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제가 달력도 어마어마하게 주문해놓고 조만간 달력 이벤트 준비 중이오니 업로드되는 영상들 꼭꼭 챙겨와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츠벤츠 정세현 과장이었습니다.